예전에는 전문가들이 현장에서 조치를 다 쳐줬는데 현장에서 조치가 안 되는 부분들은 후시 작업에서 편집을 다 해주시고 어느 정도 걸러주거나 효과를 줘야 되는데, 그때 쓰이는 프로그램들을 갖다가 우리가 DAW 소프트웨어라고 부릅니다. Digital Audio Workstation이라고 불러서 보통 그러니까 음향을 그러니까 다루는 프로그램들 DAW 소프트웨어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영상 소프트웨어를 갖다가 엔엘이라고 하죠. Non-Linear Editing Software라고 부르는 것처럼 오디오 쪽도 디에이더블유라고 부르는 겁니다. 물론 이제 프리미어 안에도 간단한 오디오 편집 기능은 있지만은 전문적인 편집 기능들은 별도로 있는 거니까 오디오 패키지에 들어가 보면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들이 있죠. 오디션. 이 오디션이라는 프로그램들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그 오디오 편집 프로그램에 들어가고요. 윈도우 쪽 많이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스타인버그라는 회사에서 나온 큐베이스라는 프로그램이나 조금 더 전문적인 Nuendo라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그 멀티로 안 다루고 스테레오만 다루실 거라면은 WaveLab이라는 소프트웨어도 괜찮습니다. 맥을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Final Cut Pro 안에서 오디오 편집 기능들도 있지만 로직이라고 부르는 오디오 전문 편집 프로그램들 따로 나오니까 이제 본인의 플랫폼에 꼭 확인을 해보시고 호환이 잘 되고 안정성이 좋은 걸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까지 있으면 더더욱 좋을 것이고, 없어도 일단은 피씨 스피커를 이용해서 편집할 때 최대한 그 엔엘이 쪽에서 편집하시는 것보다 DAW 쪽에서 오디오를 편집하는 쪽이 훨씬 더 전문적이 좋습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 중에서 오디오만 놓고 보자면 제일 강력한 게 베가스예요. 원래 베가스를 만든 소닉 파운드리라는 소프트웨어 회사가 오디오 편집 툴 프로그램 회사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디오 기능은 굉장히 막강합니다. 혹시나 이제 베가스 버전을 정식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디오 작업만 거기서 해보시는 것도 나쁘잖아요. 윈도우 기반일 경우는. 그 맥과 윈도우 버전 상관없이 영상 쪽에서 제일 오디오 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프로툴스라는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프로툴. 그게 원래는 아비드라는 회사 쪽에서 인수하기 전에는 그 별도의 회사였는데 아비드가 인수하면서 아비드 쪽에 통합 패키지로 바뀌어버렸거든요. 근데 프로툴스도 오디오 쪽에서 특히 영화 쪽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툴이기 때문에 혹시나 영화 쪽에서 음향을 정식으로 담당을 하시거나 데이터를 호환하실 거면요, 그 스타인버그 쪽에서 나온 Nuendo나 그 아까 얘기했던 아비드에서 사용하는 프로툴스 둘 중에 하나 쓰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쪽에서는 영화 쪽에 쓰이는 타임코드 제어 장치서부터 파일 포맷까지 전부 다 이디엘 파일까지 다 호환할 수 있는 애들은 걔네들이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혹시 영화 바닥에서 일을 하실 분들이라면 그쪽에 대한 것들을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혹시 여기서 다빈치 리졸브 쓰시는 분? 다빈치.
블랙매직 디자인 그 카메라 사시면 이렇게 프로그램 하나씩 주잖아요. 다빈치 리졸브 안에 보면은요, 그 Fairlight라고 하는 오디오 소프트웨어가 포함이 돼 있는데요. 그게 무지무지 강력한 툴입니다. 옛날에는 프로그램만 일억 넘게 주고 살던 프로그램인데 그걸 블랙매직이 인수하면서 그 안에다 그냥 번들로 넣어버렸어요. 근데 만약에 오디오적인 전문적인 지식이 있으시면은요, 그 다빈치 리졸브 안에 들어있는 Fairlight 기능을 이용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인데, 단 Fairlight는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을 많이 필요한 툴입니다. 기능은 굉장히 좋아요. 특히나 일본 시장 쪽에서는 Fairlight의 사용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그래서 게임 시장이나 일본 시장 쪽이라고 하면 또 Fairlight도 무시 못하는 툴이기 때문에 혹시나 그쪽에 관련돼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 다빈치 리졸브 안에 있는 Fairlight도 무료 툴이니까 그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걸 또 응용해 보시는 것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